이번에 할 거는 사람들 던지는 시뮬레이터. 이게 어떻게 되는 게임이냐면 좀 잘해야 되는 게임이야. 스킬이 필요해. 어? 아, 결국 로벅스구나. 일단 아무나 한 명 잡아가지고, 에이, 잡아! 얘 잡아가지고 이렇게 조준해서 이렇게 오른쪽 이거 보이죠? 저렇게 세게 던져버릴 수 있어. <laughs> 이 못생긴 자식! 오케이, 나이스. 먼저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<laughs> 이걸로 볼링 칠 수, 어? 뭐야, 똑같이 생겨가지고 쟤랑. 아, 못 맞췄어. 어, 맞췄네? 나이스. 오, 던지는 자세도 정할 수 있어. 야구. 아, 근데 또 사야 되네. 일단은 얘 잡아. 나이스. 여기서 저 블랙홀로 던져버리는 거야. <laughs> 나이스. 어, 어디 갔어? 뭐, 어? 자, 이번엔 저 동그란 데다 골인 해본다. 야, 너 일로와. 야, 대머리. 대머리 잡아서 나이스. 던져. 어, 들어가나요? 아! 아, 야, 덤벼. 일로, 일로. 아, 안 잡혀. 나이스. 아, 뭐야. 아, 아. 나이스. 너라도, 너라도 가라. 들어가나요? 아니, 좀 가까이서 해야겠다. 잡아, 잡아. 나이스. 야! 아니, 뭐, 아, 왜 이렇게 약해, 나. 아, 뭐라고, 아, 약하게 던졌네, 내가. 오! 오, 깜짝아. 어, 저기 오지 마세요, 고인물 형님. 고인물, 고인물. <laughs> 개 잘해. 어, 어디까지 가냐? 아, 저 사람은 진짜 고인물이다. 저 사람이 만, 만 번 던진 사람 같은데? 미쳤네. 나도 그럼 현질하지 뭐. 현질을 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. 모든 플레이어를 던져버리세요? 야, 이거 한번 해보자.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사람들 막 자기들끼리 다 날라갔네. 아, 좀 잘 보이는 데서 할걸. 일단은 대머리가 아까 나한테 까불었으니까. 아니, 너는 뭔데 내 먹잇감을 뺏으려고. 덤벼, 덤벼! 볼링, 볼링 갑니다. 볼링! 아, 실패했어. Nice. Full power로. Nice, let's go. 어, 이번엔 저 머리한테 던져보자. 너 일로, 일로 와. 오케이. Full power. Nice. 아, 아무렇게도 안 되네. 너 또 덤벼? 또 덤벼? 들어가! Nice! <laughs> 오! 오야, 그렇게 소리를 지르니 미안하게. 근데 게임 패스들이 다 비싸다. 칠백오십, 천. 아, 누가 나 든 거 같은데 지금?
아니, 뭘 사야 될까? 파워 두 배. 파워 두 배는 삼백이라서 살만한데? 스프린트. 이건 진짜 사야 돼. 달리기. 자, 이제 뛸 수 있죠. 그리고 던지는 방식을 바꿀 수도 있는데 볼링으로 가자. 볼링 장착해주고요. 달려가서 달려가서 얘 잡아주고 잡아주고. 어, 진짜 볼링처럼 던지네. 아, 아, 오, 큰일 날 뻔했다. 까불어? 뭐야? 까불어? 블랙홀로 들어갔어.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러면? 나도 가봐야겠다. 어? 아, 여기까지 끝으로 와버렸어. 젠장. 죽자. 잡아서 저길로 던져버려. <laughs> 끝에 가서 수고하세요. 야, 짠, 짠한테 복수하러 간다 이번에. 야! 아, 오, 잡았어. 나이스! 고인물 컷! 저 끝으로 가버렸네. 너도? 가! 너도? 들어가! 나이스. 내가 볼링처럼 던지는 것도 샀으니까 볼링을 한번 쳐보자 이번엔. 계속? 가라! 아, 왜 이렇게 느려? 뭐야? 다시 잡아. 볼링! 야, 얘 복수하러 온다. 이런, 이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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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혔어! 안 돼! 와, 개 잘해. 아, 저걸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? 이런 개비싼 거 사면, 하나 사면 되나? 베이컨. 넌 베이컨이므로 나한테 벌을 받아야 돼. 입에 들어가. 오. 와. 아, 이거 모두 던져버리기 지금 여기서 써보자. 사람들 많을 때. 사. 오! 오! <laughs> 어, 저기 근데 뭐가 있는데? 농구 골대 있네. 미식축구구나. 미식축구. 이렇게 잡아서 공아 일로와. 공 잡아서 넣어버리기. 나이스. 일로와 일로와. 어딜 도망가. 울면 다, 울면 다야? 울면 단 줄 알아? 나이스. 저 위에 링 세 개 뭐야? 저길로 사람 던져보고 싶다. 얘 잡아서 최대한 세게 세게 던져버려. 어? 오! 두 개 만들었어. 나이스. 야, 얘 데리고 올라가자. 가서 아, 야, 제발. 나이스. 던져. <laughs> 오! 너는 사람을 던지고 있어? 인성이 안 좋네. 잘 가라. <laughs> 안녕. 일로와. 나이스. 자, 여기서 하하. 수고하세요. 넌 너무 못생긴 죄로 처형한다.
<laughs> 아, 이거 토네이도 궁금한데. 아, 이거 사면 진짜 어차피 앞으로 많이 할 게임도 아닌데 흑우가 될 것 같은데 그래, 그래도 그냥 사야지. 이게 뭐지? 대체? 에? 왜 사람들이 많아. 토네이도로 뭔가 다 쓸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. 조져버려! 오! <laughs> 와, 이거 개사기인데? 고인물도 참교육 싹 가능. 일단 근데 고인물은 나갔네, 게임을. 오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민폐 같은데? 그래서 개꿀잼이. 아, 토네이도 이제 그만 쓰겠습니다. 너무 재미가 없다. 또 사람을 던질라고. 너 일로와. 너는 볼링이다. 아, 모르고 약하게 던졌어. 자, 다시 잡아주고. 조져! 아, 뭐? 와, 이거 다, 다 쓰러질 각이었는데. 너 때문에 내가 상처를 받았으니까 넌 다시 일로 와라. 하늘로 날려버려. 그렇게 사람을 상처 주면 안 되죠. 예? 다시 일로. 와, 나이스. 벽에다 박아버려. <laughs> 다시 일어나. 다시 박아. 잘못했어, 안 했어? 미안하다고 해. 어, 뭐야. 너는 뭔데 옆에서 쳐다봐. 미안하다고 해. 오케이. 근데 넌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미안해? 왜 너는 미안하다고 하고 있니 거기서? 얘, 얘도 미안하다고 했어. 대체 왜지? 내가 볼링 못해가지고 못 쓰러뜨려서 내가 상처받았는데 쟤네가 미안하다고 하고 있어. 넌 왜 까불어? 알았어, 이거 안 할게. 베이컨 진짜 계속 오네. 과연 얘를 가만히 두면 나를 던질까요? 가까이 가서 나를 던지는지 보자. 안 던지는데? 헤이 팀. 오케이? 오케이? 어디서 반말이야. 내 형님이라고 해야지. 어, 그년 악마다? 너 뭐라 했어? 사람한테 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. 악마한테 당하는 기분이 어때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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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와, 이걸 지네. 한 번 더 지면 토네이도 꺼낸다. 그러니까 나 이기지 마라. 오케이, 다행이야. 토네이도 안 꺼내도 되겠군. 또 와. 내가 악마야? 내가 악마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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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네이도 꺼내! 안 돼! 아, 조졌다. 이거 재설, 재설정하고 잡으러 가자. 좀 친해. 어? 너 누가 순수한 사람들 던지래. <laughs> 얘 잡혔어. 어? 와, 죽으니까 토네이도 사라졌는데? 어? 근데 이거 신기하다. 마우스 돌리니까 머리 돌아가. 재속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토네이도 없이 한 번만 던지고 가자. 얘가 나를 건드렸어. 안 집어져, 안 집어져. 나이스. 하늘로 가라. 하늘 풍경이 아름답군. 자, 이제 다시. 어? 같은 서버다. 근데 다행히. 오케이. 토네이도로 다 들어와. 와, 너무 사기야 이거. 약간 럭키블럭에서 혼자 glitch block 쓰는 느낌? 그러니까 이건 그만 써야지. 어, 못생, 아까 그 못생긴 사람이다. 내가 저기 올려줄게. 어, 근데 여기 올라가면 뭐 있지? 야, 얘 잡아, 대머리. 아, 얘 죽었어. 어떻게 죽었지? 이런 살인자 자식들. 또 어떻게 던져줄까? 저길로? 어, 나도 나름 칠십칠 번이나 던졌어. 이제 이 정도면 고인물 일리가 있나. 이번에는 뭘 사볼까? 이게 뭐지? 프리스비. 일단 사보자. Frisbee throw. 자, 과연 이건 어떻게 던질까, 사람들을. 얘네 여기서 싸우고 있네. 뭐 이건 어떻게 던지는 거야? 던져! 오! 사람이 돌면서 날라가. <laughs> 아, 모르고 약하게 던져. 어, 큰일 날 뻔했다. 가버려. <laughs> 한국인 있나요? 뭐야? 안녕. 나 창, 나 창가 안 켜놨었는데? 저 사람 그냥 한국인인데 운 좋게 같이 잡혔어. 뒤져. 베이컨. 뒤져. 오, 너 걔 던지기만 해봐. 너 우리 한국인 던지기만 해. 와, 던졌어. 행크, 이 자식. 너는 내 과녁에. 와, 백 점. 토네이도. 야, 한국인 잡아. 한국인 잡아. 한국인. 아, 한국인이 쟤를 잡았어. 한국인 잡고 던져버려, 구석으로. 아, 입에 못 넣었다. 한국인 잡고 뭐야고 이러고 있네. 입에 들어가. <laughs> 아, 못 넣었어. 아, 미안하다. 근데 그거 겁나 무섭게 생겼네. 너 뭐 행크잖아. 한국인 괴롭히네. 들어가. 아니, 나 왜 이렇게 못 넣냐? 야, 다시 와봐, 한국인아. 야, 넣어줄게 이번엔. 자, 딱 진짜 넣어버려. 아니, <laughs> 야, 미안하다. 아, 아, 안돼, 안돼. 아, 야, 야, 하지마. 야, 한국인아. <laughs> 야, 이 개. 일단 한국인을, 한국인 자식. 아니, 아니구나. 한국인 어디 갔냐? 오, 한국인 일집 먹었어 여기서. 너 이번엔 입에 넣어준다. 들어가. 나이스. <laughs> 비명 겁나 지르네. 다시, 다시 들어가 이제. <laughs> 너넨 뭐야? 너도 나가. 덤벼, 덤벼. 일어나. 어, 어, 야, 미안해 내가. 어. <laughs> 야, 오, 어디서 겁도 없이. 베이컨 또 와? 던져버려. 던져. 노란색. 아, 못 맞췄어. 너 어디까지 가? 뒤로 빼는 척 하다가 바로 가가지고. 아, 나이스. 아, 아, 망했다. 젠장. 이번에는 베이컨을 데리고 여행을 떠나겠습니다. 친구야, 같이 여행 가자. 일단 저기 먼저 가 있어. 내가 좀 이따 갈게. 다시 잡고 그냥 저기 위로 올라가자. 너 먼저 올라가 있어라.
<laughs> 어, 딱, 딱, 아, 까비 올릴 수 있었는데. 트리플 킬. <laughs> 물음표 하는데? 뭐, 뭐, 불만 있어? 볼링. 나이스. 다 맞추진 못했지만. 얘 이제 도망가는데? 이봐, 역시 진정해. 덤벼. 구석에다 박아버리기. 다시 한번. 아! 안돼! 아, 도망가는데? 너 일로와. 넌 달리기도 없잖아. <laughs> 고개 흔들고 있어. 잡아. 오케이, 입에다가 넣어버려. 아, 뭐야. 오케이, 안 할게. 이제 그만하자. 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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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. 아야, 팀 하자니까? 던진 다음에 내 이러고 있어. 나이스. 이제 팀. 오케이, 이제 팀. <laughs> 좀 위에 올라갔구나. 동맹 오케이? 한국인끼리 그러면 안 되지. 오케이, 오케이, 춤, 춤. 나도 춤출 수 있어. 어, 어, 너 왜 그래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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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친구, 친구, 친구. 내가 이런 추한 춤까지 춰야 되나? 잠깐만, 이거 한번 써보자. 야! 야! 야, 이 개! 살려주세요. 오케이. 던져. 님 선물 좀. 주먹이요? 아니, 주먹이 아니라. 이거 밟으면 좋아. 아, 나까지 날아가네? 점점. 어? 또 내가 사람 던지지 말라고 했어, 안 했어? 강제로 여기 올려버리기. 나이스. 저기 이제 올라갔죠? 어, 뭐야? 어? 이게 되네? 오케이. 던져. 다시 이제 내려오겠지? 아, 왜 안 내려와? 어? 왜 여기 있어? <laughs> 들어가. 아, 아 저길로 보낼. 어? 어차피 여길로 오네. 개꿀잼. 오, 마지막. 오케이, 이제 안 할게, 이제 안 할게. 살려주세요, 누나. 지금 누나라고 했냐? 넌 한 번 더 한다. 아, 아, 야, 넌 평생 토네이도로 갇혀있어라. 어, 어, 뭐? 와, 현실템까지 뚫어버리는 한국인의 위력.